짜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우리 로즈가 이제 동명사, 주어, 보어, 목적어 사용법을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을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어, 아, 우리 초등학생들한테 이제 자기가 우리, 어, 저기 좋아하는 동생이 있거든요. 잭이라고. 잭한테 이제 설명하듯이 이 동명사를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박수로 우리 로즈 초등학교 선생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오세요. <laughs> 와, 자, 인사하고 이제 정말로 동명사 설명할 자신 있나요? 예를 해야지. 예, 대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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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예, 자신감 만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잭한테 동명사를 설명할 준비가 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 자, 동명사라 먼저 쓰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동명사란요.
예.
그 동, 그 동사에, 왜 강하지?
음.
동사에요.
음.
아이엔지를
동사의가 아니라 동사에라고 붙어야 돼.
에라고요?
음.
맞춤법 못 틀리지.
음.
동사의, 동사에 아이엔지를
동사에. 음. 음.
붙여서
음.
명사로 해석하는 거예요.
음. 좋았어요.
어, 그리고 예시를 들어보면 스터디가 뭐죠?
음, 괜찮아. 음. 음.
시청자 여러분?
공부하다입니다.
공부하다죠.
네.
그리고 여기다가 공부하다.
음.
이거 만약에 스터디에 아이엔지를 붙이면은 studying이 됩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해석하면은요, 공부하기는 공부하는 것으로 해석돼요.
네.
써볼게요.
네. 네, 이제 동사를 명사로 해석한 거죠.
자, 그리고요. 동, 네, 그리고 동사를 명사로 해석. 자, 이렇게 객관적으로 만들어보면 먼저 주, 주어, 목적어, 보어가 있어서 주되면은 주목보라 해요.
음. 네.
주,
네, 검은색으로 쓰세요.
어, 감사합니다.
음.
주목,
음.
보, 아유, 보도 이렇게 나누어지죠?
음.
그러면 주어는 사실 뭐뭐 은는이가라고 해석해요.
음. 은는이. 음. 음.
자, 주어로 이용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은 공,
어, 어. 선생님이 예시한 한국말로 해볼게. 네가 영어로 해봐.
네.
자, 공부하기가 어렵다.
어, studying is hard.
음. 그치. 매우 어렵다 하려면.
Studying is very hard.
아, 적어보세요, 그러면.
자, 공, 선생님이 저희 바니 선생님께서 마, 말씀하신 공부하기가 매우 어렵다죠?
음, 음, 음,
그러면 studying을 ing, study를 ing 사용하면 studying이죠.
음,
Studying. Studying, 그, 이다는 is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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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s 매우는 very, 어려우는 hard.
그치.
그래서 말해보면은 studying is very hard가 돼요.
음, 음. 음, 거기에 동명사가 어떤 건지 네모를 쳐주세요. 이걸로, 이걸로.
아,
Studying 전체를 해주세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이제 동명사죠.
네, 맞습니다.
음. 동명사가 뭘로 사용된 경우에요, 그거는?
동명사가 ing를 사용하는 경우죠.
아이엔지를 붙여서 뭘로 사용했어요?
명사로 사용하는 경우.
그쵸. 명사를 해서 주목보 중에,
주.
그쵸. 주어로 지금 사용된 경우에요. 이제 거기까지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자, 목적어를 볼게요.
음, 음, 음,
목적어 하면은 타동사죠. 목적어 하면, 아이고야. 타동사와 뭐뭐을과 뭐뭐를이에요.
음, 음. 그럼 예문을 뭘로 해볼 거예요?
자, 예문을 보여드릴게요.
음, 한국말로 어떻게?
목적어를 사용해서.
야, 한 칸 밑에다 씁시다, 여기다.
아, 아.
이렇게. 여기다가. 예문 한국말로 뭘 생각나는 거 있어요?
선생님 한국말로 말.
나는, 어, 영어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자, 영어 공부를 좋아한다.
영어, 영어 공부.
나는 영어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한다.
음, 음,
라고 영어 쓰면은 나는이 I죠.
음. 여, 여기다 쓰죠, 여기다.
아이고,
밑에, 여기. 음, 음,
I죠. 그럼 나, 좋아하다 영어로 like잖아요.
음.
아유, 글씨가. 나는 좋아하다까지 했죠.
그렇죠.
그리고 영어 공부,
공부하다를 공부하기를 해야죠.
공부, 영어 공부하기를 하면은 studying English가 됩니다.
음. 그쵸. Studying. 예.
한번 써볼게요.
음.
Studying, 아이고, Y.
한 칸 띄고 해야지. E는 대문자 써야 돼. English는 항상. 음.
아, 내가 틀리다니.
자, 그럼 이걸로 또 동명사 네모 쳐주세요.
자, 이렇게 써봤, 자, 써봤습니다.
음.
반이성에게도 동명사에다가 네모 표시하잖아요. 일단 해볼게요.
음.
오!
네. 자, 그래서 그게 동명사가 studying이고, 이제 주목보 중에 왜 목적어죠?
동, 목적어로 사, 그, 목적어는 뭔가 타동사가 있으니까, 타동사는 뭐뭐 하기를이니까, 영어를 공부하기를,
그렇죠. 타동사를 알려줘야죠. 음. 그 타동사가 어떤 거예요? 타동사가 어떤 거예요? 거기서 동사. 그쵸.
이거 like죠.
like. 그쵸.
그러면은, 어, 나는 좋아하다 영어 공부하기를 영어로 말하면은 I like studying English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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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 보어로 넘어가 볼게요.
음.
자, 보어는
음.
명사 그대로죠.
음. 해석을 명사 그대로 하는 거죠.
해석을 명사 그대로 하고
음.
예문을 보여드리면
음.
어, 나, 어, 그,
나는, 아니, 나의 취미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다 해보세요.
자, 나의 취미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다라고 선생님께서 제시를 해주셨군요.
음.
자, 나는 영어로가 my 죠.
My, 나의 취미를 먼저 해야죠.
자, 나의 취미는요, my hobby가 됩니다.
나의 취. 음.
hobby 영어로가 취미고요.
음. 음.
자, my hobby부터 먼저 써볼게요. 아이고, 너무 크다.
H O B B Y입니다. 음. B B Y.
Why.
음.
자, my hobby, 나의 취미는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다.
음.
아까 studying English라 했죠?
음. 음.
한번 써볼게요.
근데 동사가 먼저 와야죠. 주어 이제, 이제 주어 썼잖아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나의 취미는 이다.
음. 이다가 와야죠.
이다가 is죠.
음.
그리고 다음에 나머지 study English가 옵니다.
음. 음. 한 칸 띄어야죠. Studying하고 English를 선생님이 다 붙여줬으면 어떡합니까?
띄었어요.
<laughs> 알겠어요. 해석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자, 영어로 하면은 My hobby is uh, study English고요.
음. 근데 유튜버들이 한번 안 보일 것 같아요.
요, 요쪽으로 들어가서 예, 보이게, 예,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한국말로 하면은 나의 취미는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다가 됩니다.
음. 자, 거기 동명사 네모 쳐주세요.
오! 자, 동명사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 했습니다.
음. 그렇죠. 어, 아, 여러분 지금 우리 로즈가 아주 동명사를 우리 이제 잭한테 <laughs> 가르쳐 줄 준비가 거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소 여점에서 좀 부족한 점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타동사의 목적어로 사용됐다. 요거를 좀 놓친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아주 퍼펙트 했어요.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해요. <laughs> 오케이. 이제 앉으세요. 자, 이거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우리 로즈가 또 그 뭐 발표할 게 있으면 또 우리 녹음해가지고 비디오 촬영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오케이.
저한테 박수.
음.
땀.